조금 전에 고객님이 아니 왜 이렇게 등산용 로프 이 줄을 쓰면은 뭐 위험하지 않냐고 말씀하시는데, 그걸로 위험하다기보다는 줄이 이제 특성이 틀려요. 이 로프는 static 로프라고 해가지고 산업용 로프예요. 그 산악용 로프랑 별개입니다. 이 신장류, 그러니까 늘어지는 정도가 틀려요. 그래서 이 줄은 직경이 11mm예요. 뭐 10mm짜리도 있고 뭐 더 얇은 것도 있는데 저희는 대개 보통 11mm를 씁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줄을 옥상에다가 세팅 해가지고 매달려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줄이 뭐 가늘어서 위험한 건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옆으로 쓸릴 때 좀 날카로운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에 쓸릴 때 제일 위험한 거죠, 이 줄은. 예, 그게 약해요, 옆으로 쓸릴 때가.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하고 백업하고, 백업이라는 거는 한 줄로만 타는 게 아니고 두 줄, 하나가 끊어져도 나머지 하나의 줄이 나의 이 몸을 잡아주게끔, 그러니까 추락하지 않게끔 만 해서 잘 작업하면 안전합니다. 예, 그렇게 위험한 뭐 위험하긴 위험한데 그렇게 추락에 대해서 그렇게 위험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고객님들 그렇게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